광주매일신문 애독자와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새해를 맞아 광주매일신문과 광주매일티비는 우리 사회의 오피니언 리더를 대상으로 릴레이 인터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 지역 출신으로 차기 대통령 후보라는 점에서 자긍심과 함께 무한한 애정을 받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를 만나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집권 여당의 대표로서 바쁜 일정 중에도 신년 대담 기회를 이렇게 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먼저 광주 전남 시도민들에게 새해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광주 전남 시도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여러분 자주 뵙지 못해서 늘 송구스럽습니다. 그러나 자주 뵙진 못하더라도 저를 낳고 길러주신 광주 전남은 항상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특히 작년 봄 어, 대구 경북이 예, 코로나 어, 대확산의 위기에 처했을 때 광주 전남 여러분께서 병동을 비워주시고 도시락을 보내드리시고 그런 연대와 협력의 시민정신을 보여주신 거 대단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런 정신으로 올해 우리가 새로 부닥쳐야 될 많은 난관도 이겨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어, 지난해 십이월 이십일 대 첫 정기국회에서 오랫동안 지역의 숙원이었던 오일팔 삼 법을 비롯한 많은 입법 성과들이 있었습니다. 어, 집권 여당의 더불어민주당 대표로서 특히 의미 있게 생각하는 입법 성과와 함께 어, 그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오일팔 삼 법이 처리됐습니다. 예, 특히 제가 뜻깊게 생각하는 것은 왜곡처벌법입니다. 법리상 시비가 있었습니다만 그래도 저희가 통과를 시켰습니다. 이제는 그 누구도 광주 정신을 범접해서도 안 되고 훼손할 수도 없다는 엄숙한 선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권력기관 개혁 삼 법 또한 통과가 돼서 공수처 출범을 눈앞에 두고 있고, 또 국정원이 정치에 개입하지 않기로 돼 있고, 경찰의 역량과 책임이 더 커지고 이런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광주 전남 지역은 광주 군공항 이전과 한전공대 설립을 위한 특별법, 그리고 전라선 케이티엑스 에타 면제 문제 등 지역 현안이 산재해 있습니다. 정치권의 협력 없이는 이들 현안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보는데 이에 대한 견해와 해법을 제시해 주신다면요.
예, 늘 그 광주 전남이 원하는 대로 되도록 있는 힘을 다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우리 광주 전남 의원님들과도 늘 그 문제를 상의하고 있고요. 이번에 아시아 문화중심도시 특별법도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기왕의 말씀이 나왔으니까 어, 이걸 한번 예, 광주 전남 시도민과 지자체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전력을 신재생에너지의 플랫폼 기업으로 키우는 것, 이게 굉장히 미래를 위해서 좋을 겁니다. 광주 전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의 에너지 허브가 되거든요. 네, 지금 덴마크의 동에너지라고 재생에너지 허브 기업입니다. 플랫폼 기업입니다. 한국전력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중앙에서 그 노력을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광주의 송갑석 의원께서 산자위원회 간사이기 때문에 그 의견 나눈 적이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서민들의 생활이 수도권은 물론이고 지역에서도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 이 대표께서는 우리 정부의 코로나십구 대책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어, 또 이천십일 년 새해를 맞은 지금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해서 가장 먼저 선행해야 될 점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우선 방역을 철저히 해서 확산을 막는 것, 이게 당면한 시급한 문제고요. 어, 민생을 돕기 위해서 이번에 구조 삼천억 원의 재난지원금을 책정을 해서 어, 일월 중순 무렵부터는 집행이 될 겁니다. 어, 구조 삼천억 원을 가지고 오백팔십만 명의 어려운 분들을 돕게 됩니다. 최소 오십만 원에서 최대 삼백만 원까지 이렇게 될 것입니다. 그것으로 충분치 않을 겁니다. 뭐 불과 몇 주면 또 힘들어지고 그렇겠죠. 에, 그것뿐만이 아니라 오백오십팔 조나 되는 예산 전체가 결국은 국민들께 도움이 되는 거니까 잘 쓰겠고요. 그래도 모자라면 어, 이 재난지원금을 한 번 더 편성한다든가, 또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되고 경기 진작의 필요가 있다 할 때는 전국민 지원 방안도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내년의 일이긴 하지만은 지역민들의 관심이 워낙 높다 보니 질문을 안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년 대선에서 더불어민주당의 정권 재창출 가능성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특히 민주당은 어떤 각오나 자세로 내년 대선에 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예, 우선 정권 재창출이 되지 않아서 역사가 후퇴했던 아픈 경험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다시는 생겨서는 안 되죠. 어, 지금 대전환기인데요. 이 전환기를 넘어서 한 걸음이라도 앞으로 나아가야 하지 뒤로 후퇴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전진을 위해서라면 정권 재창출이 필수적이다. 그런 각오로 임하겠고요. 어, 제가 그 책임의 일단을 맡고 있다고 생각해서 더욱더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이 대표께서는 전남 출신의 차기 대통령 후보라는 점에서 호남 지역민들에게 자긍심을 심어주고 계십니다. 또한 지역민들은 무한한 애정을 보이고 있고요. 그런데 대표 당선 이후 정작 호남에 대한 애정이나 관심이 타 지역 또는 타 경쟁 후보에 비해 상대적으로 조금 부족하다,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런 그 아쉬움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네, 그러나 그렇게 하겠습니까? 아, 제가 오일팔 삼 법 다소 에, 독주 아니냐 하는 비난을 받아가면서도 처리했고요. 그리고 아까 한국전력을 신재생에너지의 플랫폼 기업으로 만들자, 서울대학교 공과대학 교수님의 아이디어인데요. 그런 지역 발전을 위한 어, 비전 어, 꾸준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에, 자주 뵙지 못하더라도 어, 늘 멀리서나마 어, 자식의 도리를 다하겠습니다.
한동안 여론조사 일 위를 독주하다가 최근 들어 이제 이 위로 이렇게 밀려난 상황입니다. 지역민들은 이 대표께서 다시 한번 여론조사 일 위에 올라서기를 고대하고 있거든요. 지역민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서라도 반등의 계기를 만들어야 하는데 어떻게 좀 방안이 좀 있으십니까?
예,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대표를 맡으면서 어, 대표 업무에 충실해야지 하는 생각이 굉장히 강했어요. 그래서 개인 플레이를 하지 않고 항시 당이나 국회 일에 더 그 중점을 두었었는데요. 그러다 보면 정치가 늘 상대가 있고 또 에, 치고받고 하지 않습니까? 에, 그런 과정이 에, 지지도에 별로 좋은 영향을 못 준 것 같아요. 음, 그러나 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고요. 또 우리 지역민들의 에, 서운함을 충분히 아니까요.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대권을 향한 경합이 진보와 보수라는 양극화 프레임 속에서 진행이 되는데 대권 주자로서 어떤 리더십을 보여주시겠습니까?
아까 전진이냐 후퇴냐 하는 말씀은 드렸는데요. 당연히 역사가 거꾸로 가지 않도록 전진시켜야 되고, 그러려면 국민과 함께 가야 됩니다. 어, 제가 지금 당장 급한 것이 국민 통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국민 통합, 그리고 개혁을 하건 또는 전진을 하건 좀 더 안정적으로 해가는 그런 경륜 있는 리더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제가 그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국무총리 시절 원칙을 지키고 매사에 진중한 모습을 보여서 이렇게 호평을 받으셨습니다. 하지만 정치인으로 돌아온 이후 민감한 사안에 대해서는 일부 결단력이 좀 부족한 것 아니냐, 아, 이런 지적도 좀 있었는데요. 어떻게 보완할 생각이십니까?
사실은 이제 제가 대표가 되기 전에 에, 특별한 직책이 없을 때 당의 현안을 자꾸 저한테 물어보면 제가 좀 신중한 입장을 취했지요. 그러면 왜냐 그러면 그건 당 대표의 일인데 대표도 아닌 사람이 자꾸 뭐라고 말하는 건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대표가 된 뒤에는 굉장히 빨리빨리 하고 있죠. 법안의 처리도 그렇고 우리 광주 전남 시도민들이 잘 아시는 저로서는 굉장히 아픈 일이었습니다만은 김홍걸 의원 제명 같은 것 저로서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만 그러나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처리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올해로 창사 삼십 주년을 맞은 광주매일신문과 독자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어, 올해도 어려움이 계속될 것입니다. 에, 그러나 코로나를 이겨내고 민생과 경제를 회복시키는 일에 가장 비중을 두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시도민 여러분께서도 힘들지만 용기 잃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고 함께 나아갔으면 합니다. 아마 가을쯤에는 코로나를 졸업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전망도 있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더불어민주당 이낙연 대표로부터 전국 전반과 지역 현안에 대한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새해에도 이 대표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